조용히 일 잘하고 관계 피로 없이 오래가고 싶은 사람. 직장 속 인간관계를 위한 노자의 격언 오선. 부드럽지만 단단하게 흔들리지 않고 어울리기. 일. 상선약수. 가장 선한 것은 물과 같다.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며 모든 것을 이롭게 하지만 다투지 않습니다. 직장에서도 나를 낮추되 사라지지 않고 조용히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세요. 덤벼드는 사람의 강함은 거부할 수 없습니다. 이. 우부쟁, 고천하망능여지쟁. 다투지 않기에 세상 누구도 그와 다툴 수 없다. 이길 필요가 없습니다. 한 발 물러나면 갈등은 스스로 무너집니다. 이기는 자보다 투쟁이 없는 자가 오래갑니다. 삼. 지인자지, 자지자명. 남을 아는 자는 지혜롭고 자신을 아는 자는 밝다. 사람을 이해하려 하기 전에 내가 왜 불편한지를 먼저 들여다보세요. 타인을 바꾸려 애쓰기보다 나의 반응을 바꾸는 순간 관계가 변합니다. 사. 신언불미, 미언불신. 진실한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진실하지 않다. 직장에서는 듣기 좋은 말보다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가 더 오래 남습니다. 꾸밈보다 진정성이 신뢰를 만듭니다. 오. 천지도 손유이보부족. 하늘의 도는 남는 데서 덜어 부족한 곳을 채운다. 너무 나서는 사람보다 부족한 자리를 채워주는 사람이 존중받습니다. 칭찬은 남에게, 공은 팀에게, 실수는 자신에게 돌리세요. 그게 보이지 않는 리더십입니다. 여러분, 이번 격언은 행하기가 어려울 수 있겠네요. 하지만 진정으로 이렇게 행할 수 있다면 가랑비에 옷 젖듯이 어느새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지 않을까요? 당장은 사람들이 거부하고 경계하더라도 말입니다. 수고하시는 분들 모두 오늘 하루만큼은 평안한 직장 생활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